할렐루야. 예, 복되고 즐거운 주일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지난 칠십삼 년 동안 우리 속초중앙교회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우리 삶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 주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사시다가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주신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으로 청함받은 자는 많으나 택함받은 자는 적다라는 제목으로 복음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달력과 시간표가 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나라가 양력을 채택하여 양력을 표준 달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동양권에서는 음력을 병행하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에 따라서 다양한 달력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에서는 이슬람만의 달력이 있고 불교 국가에는 불교만의 달력이 있습니다. 우리 개혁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 말씀을 근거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째 주일부터 시작해서 성탄절, 부활절, 성령, 성령 강림주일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중심으로 교회력을 지키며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이 교회력의 마지막 절기가 언제냐? 바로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입니다. 우리 개혁교회에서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지키게 된 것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에 이탈리아의 국무총리였던 무솔리니가 스스로를 이탈리아의 최고 영도자라고 불려지는 이 두체라는 칭호를 사용하면서 강력한 파쇼 독재 국가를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에 독일에서는 히틀러가 등장해서 독일 민족주의를 앞세워 세계 이 차 대전을 일으키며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공포에 떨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암울했던 시대에 세계 교회는 과연 이 세상의 주인은 누구신가, 이 땅의 진정한 통치자는 누구이셔야 하는가를 밝히기 위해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모든 교회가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제정하여 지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예수님만이 온 세상의 참 주인이시며 이 땅의 통치자이심을 선포하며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진지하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왕은 누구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왕 되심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오늘 그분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얼마 전에 어느 모임에서 속초를 오랜만에 방문하신 분들을 모시고 설악산 국립공원을 다녀올 일이 있었습니다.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고 검군성에 몇 년 만에 올라가 봤습니다. 설악산 국립공원에 그분들 모시고 가면서 이 안내 표지를 먼저 보게 됐는데, 여러분 혹시 아세요? 거기 가면 설악산 전체 지도가 그려져 있고 이 중에 이만큼이 신흥사의 땅입니다라고 밝혀주는 그런 지도가 있는 거 아시죠? 어느 분이 그걸 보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 조선시대 때 임자가 없을 때 아마 말뚝을 박아서 신흥사 땅이 된 것 같아요. 그때 우리 교회가 먼저 와서 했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그럴 수는 없죠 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조선시대 때 임자 없는 땅이 있었을까요? 조선시대에는요, 임금이 나라의 왕이었기 때문에 이 모든 땅은 임금의 땅입니다. 그래서 임금이 하사했기 때문에 오늘날 신흥사의 땅이 됐겠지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요, 주인 없는 땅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문제입니다. 세상에는요, 주인 없는 땅이 없습니다. 왕정국가에서는 우리가 주인 없다고 생각하는 모든 땅은 다 누구 거예요? 왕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시대에는 주인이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런 땅은 전부 다 어디 소유예요? 국가 소유의 땅이라는 사실. 한마디로 말하면 임자 없는 땅은 있다 없다? 없다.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주 만물에도 같은 원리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 계십니다. 누가 주인입니까? 말씀으로 온 만물을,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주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을 뿐 아니라 마지막 날 심판하러 오시는 주님이 우리의 참된 왕이심을 오늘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선포하고자 하는데, 우리 모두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이 한 주간 말씀 붙들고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이 비유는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하는 가운데 천국이 뭐냐, 하나님 나라가 뭐냐를 비유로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 비유가 어떤 내용인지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다 거두절미하고 천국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임금의 이야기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어떤 임금이냐면 아들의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임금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한 나라의 임금이 있어서 그에게 아들이 있고 장차 이 모든 것들을 물려받고 이 나라를 다스려갈 그 아들이 이제 결혼할 때가 돼서 혼인잔치를 앞두고 이 임금님이 얼마나 기대하는 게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나라 안에 속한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임금이 초대하는 사람들, 그들을 불러서 성대한 잔치를 베풀게 되면 마땅히 그들이 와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먼저 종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언제 어디서 어떤 잔치가 열릴 예정이니까 이 초대장을 받은 사람들은 기쁘게 참여해달라고 그렇게 소식을 전하게 했습니다. 이 소식을 받은 사람들이 다 기뻐하면서 달려올 줄 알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 초대장을 받은 사람들의 반응이 임금님의 생각과 달랐어요. 요즘 말로 얘기하면 분위기가 아주 싸늘했던 거예요. 삼 절 말씀 봅니다. 그 종들을 보내요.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어떻게 했다고요? 아니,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에요? 왕이 특별히 생각해서 초대해서 오라고 한 사람들인데 그들이 이 잔치에 오기를 싫어하거늘 했습니다. 이 귀한 자리에, 이 초대받은 자리에 그들은 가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죠. 문제는 이 사람들이 임금님과는 아주 가까운 사이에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본문 여기까지만 읽어도 아니 도대체 어떤 경우이기에 임금님이 초대하는데 거절할 수 있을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아니 임금님이 나 같은 사람을 특별히 초대하셨으면 그냥 기뻐하며 나가야 하는데 왜 가지 않았을까? 잔치를 싫어하는 걸까? 아니면 그 임금을 싫어서 그랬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임금님 정말 선하고 어진 임금이었습니다. 저 같으면 못 참을 것 같은데 이 임금님은 꼭 참고 한 번의 기회를 더 줍니다. 다른 종들을 보내서 메시지를 전하게 하는데 첫 번째 메시지를 줄 때 혹시라도 이게 어떤 자리인지를 깨닫지 못해서 오지 않았을 것 같아서 더 구체적인 정보로 이 잔치는 이러이런 잔치고 이런 걸 준비했다, 그러니 꼭 왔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게 합니다. 그게 바로 사 절 말씀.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이렇게 두 번씩이나 종들을 보내서 친절하게 와야 하는 이유를 설명했다면 웬만한 사람 같으면 이거 거절할 수 없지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오 절과 육 절을 찾아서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왕으로부터 초대를 받았는데 그 메시지를 전하러 온 종들을 돌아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찾아왔는데 돌아보지도 않았다는 건 그 사람 무시하는 겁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이 임금님의 메시지를 전하러 부르심을 받고 왔는데 그 사람을 돌아보지도 않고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보통 교만한 사람 아니면 이렇게 하기 어려운 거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갔다 했습니다. 여러분, 임금님 말씀 한마디면 자기 밭이 어디 있어요? 소유도 다 뺏길 수 있는 세상 아닙니까? 임금이 나라의 주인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감히 임금님의 요청을 무시하고 돌아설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했다는 얘기는 임금님의 존재 자체를 완전히 무시하는 사람, 자기가 왕보다 더 나은 사람, 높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업하러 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임금님이 통치하는 나라에서 사업을 한다는 것은 임금님의 다스림 속에, 임금님의 보호하심 속에 가능한 일이죠. 만약에 임금님이 노하셔서 그 사업을 빼앗아 가면 그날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 그렇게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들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임금이 보낸 종들을 붙잡아서 모욕하고 때리고 죽이기까지 했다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질문을 드립니다. 이 종들을 모욕하고 때리고 죽였다라는 것은 이 종을 죽인 게 아니라 사실은 이 종을 보낸 사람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종들은 주인이 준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할 뿐 이 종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런데 종을 모욕하고 때리고 죽였다는 것은 임금에 대한 도전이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반역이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이 소식을 듣고 임금님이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 임금께서 친히 보낸 이 종들을 모욕하고 죽였다는 것은 자신에 대한 정명 도전으로 받아들이시고 응징을 하는데 어떻게 응징하시느냐? 제가 칠 절 읽어드립니다. 임금님이 노하여, 우리가 입장 바꿔서 임금님의 입장이라도 아마 분명히 노했을 것 같아요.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당연히 살인한 자들 벌 받아야죠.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동네를 어떻게 했다고요? 불사르고, 그 사람들 때문에 초대받았는데 거절받은 몇 사람 때문에 그 동네를 완전히 다 불살라 버렸다고 성경은 얘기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는 이 작은 죄에 대한 비극적 결말이 어떻게 끝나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죠. 원래 임금님이 처음부터 이렇게 심판하려 하셨을까요? 아니죠. 임금님은 자기가 정말 귀하게 여기는 이들을 초대하여서 함께 기뻐하며 잔치 베풀기를 원했고, 아들에게 또한 새로운 세상을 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지, 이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잔치를 베푼 게 분명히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비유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왜 이 비유의 말씀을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세계 모든 민족 가운데 유대인들을 먼저 택하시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말 가까이 여기셨는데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은 사라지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으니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잔치의 초대를 받고도 자기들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이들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 말씀을 통해서, 아, 이 사람들은 임금님을 임금님으로 인정할 줄 모르는 사람이구나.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여기지 못하는 사람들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여기고, 내가 죄를 지어도 주님은 모르실 것 같고, 내가 해야 할 일 하지 않고 딴짓해도 어물쩍 넘어가 주실 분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세요.
분명히 이 잔치 때에 단호하게 심판을 하신다. 주님은 마지막 때 우리를 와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왕이신 우리 주님, 반드시 때가 차면 모든 만물을 심판하러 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모든 말과 생각과 행동과 이 모든 걸 다 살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이 우리가 죄를 져도 아무런 벌을 내리시지 않는다고 해서 주님이 안 보고 계시고 안 계시는 게 아니라 사실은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돌이켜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날 만왕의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심판하시는 날 불같은 시험을 우리 가운데서 행하실 텐데, 여러분 그 시험을 감당할 준비가 돼 있습니까? 그 심판을 이겨낼 자신이 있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능력으로는 그 심판 이겨낼 수 없다는 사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신뢰함으로 이 불같은 심판을 능히 이겨낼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부르심 앞에 늘 순종하며 기뻐하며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해야 할 일이구나. 이 사실을 가슴에 깊이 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청함받은 자는 많으나 택함받은 자는 적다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요, 천국 비유로 얘기하고 심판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후에 혼인잔치를 이어가기 위해서 이 임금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팔 절 구 절을 보니까 종들을 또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 종들에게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지금 청한 사람들, 앞서 부른 사람들은 이 혼인잔치에 오기에 합당한 사람들이 아니니까 다른 사람들을 부르겠다고 얘기하면서 구 절 말씀을 전하게 했습니다. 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하매. 아멘. 어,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아주 특별한 걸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앞서 얘기하셨던 사람들, 초청받았지만 밭에 나가겠다, 사업하러 가겠다, 그리고 그다지 부르심 앞에 기뻐하지 않은 사람들, 기꺼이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이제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배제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들어올 사람들을 선정하시는데 놀랍게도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대로? 만나는 대로 청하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두 번째로 주님이 초청할 때는 어떤 사람을 택할지 정하지 않고 누구든지 부르심 앞에 누구든지 초청할 때 반응하는 사람이라면 다 데려오라고 그렇게 열린 마음으로 초대하고 계시는 걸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을 주실 때에 특별히 저는 네거리 길에 가서라는 말씀이 제 가슴에 큰 울림을 줬습니다. 여러분, 네거리에 가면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도 교통이 많이 발달한 이런 곳에 가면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서 또 일하러 가기 위해서 거기 많이 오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지 못해서 거기 쭈그리고 앉아서 실망하고 좌절한 사람들 거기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 곳에 가라고 하셨는데 이 네거리, 네거리를 잘 생각해 보시면 이미지로 보면 뭐가 떠오르세요? 네거리는 십자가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을 얘기하는 거구나, 그렇게 제가 생각하기 시작하니까, 아하, 네거리에 가면 초대받을 자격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다 초대를 하라고 말씀하셨구나, 그렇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초청하라 하셨어요. 그야말로 천국잔치는 내 공로나 내 의지, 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실 때 우리는 천국잔치에 능히 들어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은 죄인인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을 뿐 아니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자격 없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십자가를 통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은혜 앞에서 이 종들은요, 주님 주신 말씀 그대로 네거리에 가서 사람들을 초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만나는 대로 권면했습니다. 이 초대한 초대장을 받고 어떤 사람은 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오지 않았기도 했겠죠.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됐느냐? 십 절 말씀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 끝에 뭐라고 했는지 보겠습니다. 종들이 주님께서, 임금께서 하라신 대로 순종하고 길에 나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어떤 사람이라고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누구든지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그랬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이 혼인잔치의 문을 열어주기 위하여 이 비유를 통해서 임금이 부를 때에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모든 사람들이 다 왔다. 이것은 우리에게 차별 없이 주시는 은혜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처음 임금님이 초대할 때는 밭에 나간다 그랬으니 자기 밭, 자기 소유, 자기 땅이 있는 사람이요, 사업하러 나간다 그랬으니 자기 사업체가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을 부르셨겠지만, 이번에 네거리에 나가서 초대한 사람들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누구든지 차별 없이 십자가의 은혜만 바라보며 초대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은혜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말씀 이후에 놀라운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잔치를 베푸시고 다 초대해서 들어왔어요. 은혜로 들어왔습니다. 구원의 확신, 믿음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는데, 근데 놓치지 말아야 할 이야기가 십일 절에 다시 시작이 돼요. 끝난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었어요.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세요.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사람들이 이제 가득 왔다는 걸 보고 임금님이 얼마나 왔나, 누가 왔나 보러 나가셨다는 얘기죠. 그런데 거기서 누구를 봤어요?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다시 한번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했어요. 저는 이 본문 읽고 많이 고민했습니다. 왜? 임금께서 네거리에 나가서 누구든지 아무나 다 데려오라고 하셨잖아요. 그때 예수, 이 본문 예수님이 하신 비유 말씀 가운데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차별 없이 다 데려오게 하셨는데, 다 들어왔는데, 그런데 이 혼인잔치에서 예복 입지 않은 사람을 쫓아내는 이야기를 보면서 깜짝 놀란 거죠. 여러분, 이 질문 앞에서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는 것은, 혼인잔치에 참여됐던 사람 전부 다 예복을 입고 길거리에 앉아 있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초대도 받지 않은 사람이 초대받을 줄 알고 미리 예복을 입고 네거리에 있다가 택함을 받았다면 그거야말로 기적 아니겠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길거리에 있던 사람들 중에 초대받으리라고 상상한 사람 아무도 없고, 그 가운데 예복 입고 있었던 사람은 한 명도 없었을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런데 지금 잔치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몇 명이었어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십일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에 예복을 입지 않은 몇 사람?
한 사람을 봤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겠습니까? 이곳에 초대받은 사람이 예복을 준비해서 그래서 갈아입고 들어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임금님이 예복을 다 준비해 놓고 있다가 초대받아 들어온 사람에게 자기 몸에 맞는 예복을 다 갈아입혀 주신 거예요. 그래서 다 예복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예복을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입지 않았다 그랬습니까? 입지 못했다 그랬습니까? 본문을 보면 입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입지 않은 것과 입지 못한 건 다른 거예요. 입지 못한 건 없어서 못 입은 거고, 입지 않았다는 것은 이미 주님이 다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거부한 거죠. 나는 필요 없습니다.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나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그 잔치에 가겠습니다. 그렇게 교만을 떨은 것이죠. 결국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복 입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 사람 한 사람을 빼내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봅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을 열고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세요. 이 초대의 자리에 오는 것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어떤 죄를 지었던, 그가 어떻게 살아왔던, 그의 과거가 어떠하든 우리 주님은 누구든 관계없이 다 이 잔치로 부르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차별 없이 부르심을 받았는데 이 잔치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는 거예요. 이 옷은 주님이 다 준비하셨어요. 거룩한 그리스도의 옷으로 우리가 새 옷 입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기로 결단하고 예수가 우리의 왕이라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의 과거의 모든 습관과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으로 우리는 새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옷으로 갈아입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교인 수준에 머물지 마시고 성령으로 거듭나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으로 새롭게 옷 입으시고 주님 말씀 앞에 한 걸음 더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초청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 받은 자가 많다는 뜻이 바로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지금도 역설적으로 초대받은 자로 머물지 말고 택함 받은 자가 되라, 주님 곁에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한 주간 주님 말씀 가슴에 깊이 새기고 초청받은 자의 수준에서 벗어나 택함 받은 자의 백성답게 예수로 옷 입는 거룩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